자, 이제 기공사 퀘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60랩 지역 퀘스트. 사범을 맡긴다면 스테파니 비앙은 무언가에게 부탁이 있는 모양이다. 혹시 평민들이 결성한 자경단에 대해서 알고 있어? 매우 잘 알고 있지. 그 자경단 단장도 잘 알고. 네, 힐다랑 아는 사이야. 저녁 이후 공적 조직으로서 활동을 시작하는 자경단에게 총각 기공병국을 도입한 계획인데 그 일환으로 사범을 파견해달라는 부탁을 받았다. 아, 사범할 할 만한 기공사가 지금 없다고? 근데 사범을 할 사람이 너밖에 없지 않냐? 스테판이냐? 비앙? 너밖에 없지 않아? 아, 바쁘구나. 네, 아. 자경단이만 매달리지 않도록 로스툰스탈에게도 지도를 부탁할 생각이다. 그래, 걔도 있었네, 생각해보니까. 그는 임사루미사 치안유지 조직의 바라쿠다 기사 단장이었다. 총술뿐만 아니라 조직 운영의 요령도 가르쳐줄 수 있을 거야. 너 이거 과거 이야기인데 너무 자연스럽게 이야기한다? 이디샤이어, 이디샤이어에 있구나, 걔. 그거, 그럼 원래 이름도 알겠구나. 왜 갑자기 뜬금없이 이디샤이어에 있냐, 얘는. 자, 도착했다. 고블린족 기술에 대해 계측치가 심하게 반응하고 있어. 로스툰트라스, 튼스탈, 아, 발음이 안 된다. 자, 정보를 모아봅시다. 결국 대사 하나 줬네요. 예. <laughs> 예. 걔 안내하고 싶은 무언가. 아, 그래요. 방금 전에 이 길을 지나갔다. 문은 이제 마물 관련된 애인데. 해무마블 지나갔다. 그럼 이쪽 길로 갔네?
벼랑 끝 주점으로 들어간 걸 봤다. 옹골차고 야무진 남자였다. 가디니까. 영적인 거는 여기 있네. 시로야 안녕. 시로 때문에 자주 오죠 여기는. 시에 있는 것 같은데. 뭔가를 빨리 찾는 거는 아니, 시스템이 좀 도와주던데. 이해 못하지? 그래. 어디서 들어보던 목소리인다 하더니 뭔가 공방장이었군. 혹시 날 찾으러 온 건가? 그래, 좀 부탁할 일이 있어서 왔어. 거부의 표시네? 내가 나설 필요가 있나? 아니, 인력이 부족해서. 그래, 성격적으로도 문제가 있어. 그 기사단에서 실수를 저지르고 추방당한 몸이라고? 그런 내가 잘 가르칠 수 있을까 생각하냐? 그래, 너는 할 수 있어. 그 나봤으니까 그거 실수도 알 거고. 여기까지 말하는데 내가 무시해버린다면 안 그래도 쓸모없는데 나는 더더욱 쓸어버리겠지. 자, 결국은 사람을 만난 다음에 정한다는 거구만. 구름 한 개 거리에 있는 힐다에게 소개시켜주지 않을래. 아, 제작하냐고 바쁘구나 너. <laughs> 나 꽤 빡빡하네. 참나라는 게 많이 나온다. 창처음 스토리에서 나왔던 힐다를 기공사 퀘스트로 만나자는 거는 만나네요. 잠깐만. 굳이 탈 필요 없잖아. 여기가 똑 떨어지면은 있을 텐데. 맞아. 이 똑? 뭐야. 좀 바빠. 조금만 기다려달라고? 뭔 상황이야 이거? 아니 도대체 뭔 상황이길래 지금 뭐 바쁘다고? 왜? 왜? 뭔 일이야?
다 집어쳐라. 분수를 깨닫고 우리들 방해만 하지 말라고? 자기 성간 <laughs> 아이메리크인가? 영웅한테 지도받는다고 하니까 자경단 사기도 오르고 있다. 네, 소개시켜줄 사람이 한 명 있어. 이 사람이 해다고. 자경단에 정식 훈련받은 자가 거의 없어. 그래서 쓸만해질 때까지 산정 보지 말고 가르쳐달라. 그래, 얘는 림사로미사 해적, 림사로미사 쪽에 있었으니 그 식밖에 모르겠구나. 자경단 운영을 나라가 만다는 게 무슨 뜻이냐? 아, 그치. 이슈가르드가 도시 국가 동맹에 복귀했으니 인원이 부족하고 그 인원을 메우기 위한 게 자경단이다. 아, 예산도 나오는구나. 그리고 급여도 나오고. 아, 좋네. 아, 대신 정치에 휘말린다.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네. 힘을 발할 수밖에. 빠듯한 예산으로 자기네 총을 도입하고 우리들을 부른 거다. 마음에 들었구만. 너희들 중에 정예병만 모아서 특별한 이름을 짓도록. 아, 해적식이구나 이게 해적식. 이름을 지으라 한데 배운 게 없으니 총을 들고 성도를 지키는 평민병사부대 이슈가드 총사대는 어떤가? 뭐야, 너무 쉽게 받아들이잖아. 야, 야, 너무, 너무, 너무 쉽잖아. 총사대로 선발된 인원은 총, 아, 나는 역량 파악만 하는 정도만. 오케이, 알았어. 결국 사범을 또 맡게 됐네요. 예. 자, 퀘스트 완료.
하기 싫다고 뛰쳐나갔더니만.